자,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드디어 왔습니다. 전독시 단행본 제일 부 총 여덟 권이 지금 제 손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대체 무엇을 할 것이냐? 이렇게 단행본이 왔는데 리뷰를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전독시 제사의 벽 에디션 세트 단행본에 대해서 가볍게 심플하게 간단하게 한번 리뷰를 해볼 거고요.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자, 전독시 단행본 제사의 벽 에디션 세트의 구성품은 총 이렇습니다. 전독시 단행본 제일 부 총 여덟 권, 메인 시나리오가 적혀있는 다섯 개의 책갈피, 배우계약서, 임시서약서, 스트림 계약 동의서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사의 벽 북 스탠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선 가볍게 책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단행본 속 구성은 일 권부터 팔 권까지 전부 동일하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일 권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전지적 독자 시점 파트 일, 일 권이고요. 네이버 시리즈 누적 다운로드 일억, 문피아 누적 판매 일 위, 네이버 웹툰 수요 웹툰 일 위, 세계 아홉 개의 언어 번역본이 있다고 합니다. 야, 이렇게 보니까 진짜 스펙이 지리긴 하네요, 진짜. 자, 그리고 옆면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써져 있고요. 그리고 소설책의 뒷면을 보시면 책 속에 들어있는 가장 대표적인 명대사가 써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펼쳐보도록 하죠. 제일 첫 장에는 전독시의 작가님인 싱숑 작가님에 대한 간단한 프로필 설명이 나와 있고요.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이렇게 소설책 속 장면이 일러스트로 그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 페이지 넘겨보시면 전지적 독자 시점 이렇게 써져 있고요. 넘겨보시면 전독시 viewpoint, 그리고 또 넘겨보시면 지금 이 페이지를 읽는 단 한 사람의 독자에게 라는 메시지가 쓰여 있습니다. 야, 진짜 싱숑 작가님은 그 작가님만의 진짜 온몸에 전율을 돋게 하는 문장을 쓰는 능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, 진짜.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차례가 나와 있습니다. 프롤로그, 에피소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그리고 마지막 작가의 말까지 포함되어 있고요. 웹툰을 보신 분들도 소설을 보신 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소설 웹툰의 전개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프롤로그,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세 가지 방법.
다음으로 책갈피입니다. 메인 시나리오에 대한 설명이 적혀있는 책갈피고요. 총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시나리오가 적혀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하나를 보시면 이렇게 메인 시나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, 클리어 조건은 무엇이고 난이도는 어떻게 되며 제한시간, 보상, 실패 시 조건, 난이도 등등 말 그대로 정말로 시나리오를 설명하고 있는 책갈피입니다. 다음 구성품은 총 세 장의 계약서입니다. 전독시 원작에서 등장인물들이 참 계약을 많이 맺었죠. 그 원작 속에 계약서가 이렇게 단행본 속 굿즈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임시서약서, 김독자와 한수영의 노예계약, 배우계약서, 신유순과 김독자의 배우계약, 김독자와 도깨비 비영의 스트림 계약, 이렇게 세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계약서 내용을 보시면 원작에서 볼 수 없었던 계약서의 내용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원작에서 등장인물들이 어떤 식으로 계약을 맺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굿즈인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제사의벽 북스탠드입니다. 여기 제일 메인 화면에 김독자는 멍청이다 라고, 이것도 전독시의 명대사라면 명대사죠. 제사의 벽에 명대사가 나와 있고요. 옆면을 보시면 말 그대로 제사의 벽에 쓰여진 문장들이 이렇게 북스탠드에 적혀 있습니다. 자, 북스탠드에 이렇게 책을, 전독시 총 여덟 권의 책을 이렇게 배치를 함으로써 이런 식으로 아주 간편하게 소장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아까 깜빡하고 설명을 못 드린 추가 굿즈가 있는데 바로 특별 사은품인 전독시 키링 시계입니다. 시계의 고리에는 전독시의 명대사 중 하나가 들어있고요. 또 키링 시계를 보시면 유중혁의 일러스트가 적혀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전독시 제일 부 단행본 제사의벽 에디션 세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고요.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발전된 모습으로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